두부 그냥 드시나요? 이렇게만 하면 단백질 흡수율이 이 배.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이십삼 년째 진료하고 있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현우입니다. 두부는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두부를 자주 먹는데도 근육이 잘 안 붙어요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 이유는 바로 단백질의 흡수율 때문입니다. 두부의 단백질은 식물성이라 체내 흡수 효율이 다소 낮은 편입니다. 하지만 아주 간단한 조리법 하나만 바꾸면 흡수율을 이 배 가까이 높일 수 있습니다. 그 방법은 바로 두부를 한번 얼렸다가 해동해 먹는 것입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거나 통째로 지퍼백에 넣은 뒤 냉동실에 하루 동안 얼립니다. 다음날 요리하기 전 상온에서 해동하고 손으로 가볍게 눌러 물기를 꼭 짜주세요. 이 과정을 거치면 두부의 수분이 빠지고 단백질 조직이 조여지면서 밀도가 높아지고 흡수 효율이 개선됩니다. 실제로 미국 농무부 유에스디에이 연구에 따르면 냉동해동 과정을 거친 두부는 일반 두부보다 단백질 활용률이 최대 이 배 높고 체내 흡수 속도도 빨라졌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. 얼린 두부는 국, 찌개, 조림 어디에 넣어도 식감이 탱글하고 맛이 훨씬 고소합니다. 또한 수분이 줄어 단백질 비율이 높아지므로 근육 회복이나 체력 유지 식단에도 적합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얼마나 섭취하느냐보다 얼마나 흡수시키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오늘부터 두부를 그냥 먹지 말고 한번 얼려서 드셔보세요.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단백질 흡수율을 높이고 근육 건강을 지키는 시작이 될 겁니다.